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성도란 세상 풍조에 오염되지 않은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같이 주제로 함께 새벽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란, 성도란 세상 풍조에 오염되지 않고 구별된 삶을 사는 존재들, 무리들 하는 것입니다. 오늘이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죠? 그렇죠? 예, 어린이날인데 아, 목회 데이터 연구소 주간 리포트에 어, 한국의 아동 행복도가 오이시디 국가에서 최하위라 하는 그런 설문조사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좀 말씀을 시작할까 합니다. 오이시디 이십칠 개국 중에서 우리 아이들 십일 세, 십삼 세, 십오 세 아동의 행복도를 조사해 보니까 가장 밑이더라고요. 그 밑이 터키하고 동일해요. 터키하고 동일할 정도로 이십칠 개국 중에서 가장 행복하지 않다. 그러면은 어, 우리 한국 아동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아동의 칠십 퍼센트가 나는 시간이 부족하다. 그래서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시간이 부족하지 않다. 그럼 왜 시간이 부족한가? 어, 학교, 학원, 과외, 자기 학습 등이 작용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고백하는 원인 중에 가장 큰 원인이 공부와 관련됐다. 무슨 큰 대단한 공부한다고 아이들이 열한 살짜리들이 열세 살짜리들이 공부 때문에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한국 아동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 두 번째는 아동의 삼십팔 퍼센트가 잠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자녀들 그리고 여러분들 손자, 손녀들, 손주들 잘 생각하면서 지도하는데 유익으로 삼으라 하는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한국 아동들이 행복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삼십팔 퍼센트가 말하기를 잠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음. 어, 어린아이들 경우에는 삼십팔 퍼센트가 잠이 부족하다 이렇게 고백했고, 중고등학생일 경우에는 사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늘 잠이 부족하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불행하고 행복하지 않은 두 번째 이유입니다. 세 번째로 행복하지 않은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아동의, 아동의 육십오 퍼센트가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럼 스트레스 요인이 뭐냐? 어, 숙제나 시험 때문에, 그리고 성적 때문에 부모로부터, 부모의 지나친 간섭, 부모와 의견 충돌, 이렇게 나타나는데, 그 한국 아동들의 스트레스를 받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부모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참 역설이죠. 부모만큼 자식을 사랑하고 기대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부모 때문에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는다 한 내용입니다. 한국 아동이 행복하지 않은 네 번째 이유, 원하는 걸 하지 못하고 산다라는 박탈감과 상실감이 있다는 겁니다. 그 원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아, 예를 들어 본다면은 학원 과외, 나는 이런 걸 배우고 싶은데 부모는 전혀 다른 곳으로 어, 안내를 한다는 거죠. 원하는 걸 하지 못한다는 거. 그리고 나는 친구들과 놀고 싶은데, 이게 삼십삼 퍼센트가 나왔어요. 친구들과 놀고 싶은데 그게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원하는 것과 삶의 현실이 다르기 때문에 박탈감과 상실감을 느껴서 행복하지 않다. 한국 아동이 행복하지 않은 다섯 번째 이유, 그것은 부모로부터 신체 학대와 정서 학대를 받기 때문에 그렇다 한 얘기입니다. 조금 놀랍죠? 아직까지 부모들이 자식을 이렇게 때리는가 봐요. 신체 학대, 그리고 정서 학대. 못났다고, 너 같은 애 처음 봤다고, 이렇게 하면서 정서 학대, 이런 것이 바로 한국, 한국 아동이 어, 행복하지 않은 이유 다섯 번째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또 딸들이, 예, 아이들을 키울 때 이런 얘기하면 아니, 조용히 불러서 그가 아예 행복하지 못한 이유야, 어? 그렇게 말하면 못 써. 이렇게 여러분들이 교훈을 잘 하셔서 행복한 가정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이 안 되죠? <laughs> 우린 다 키웠는데 무슨 새삼스럽게 아멘 하느냐, 이런 의사가 보이는 것 같은데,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지, 사랑해야 되는데 그 사랑하는 것을 방해하는 미혹이 두 가지였다 하는 것을 지난 시간에 바로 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적과 기사를 행하는, 이적과 기사를 일으키는 선지자나 꿈꾸는 자들의 미혹이 있다는 거예요. 이들은 신적인 능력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이들의 미혹을 거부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무당 집에 갔는데 아, 무당이 정색을 하면서 아저씨, 선생님, 뭐 사모님, 뭐라든 간에 아, 굿 안 하면 큰일 나겠어요. 집안에. 어? 정색을 하고 그렇게 하면 여러분 가벼운 마음으로 그 집을 나서기 어렵습니다. 어? 그 인간이에요, 인간이에요. 어? 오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굿이라도 해야지. 어? 하시는 사업에 자녀들 문제가 해결되지. 이거 안 하면 안 됩니다 라고 한마디만 던지면은 여러분들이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그 점집을, 무당집을 나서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적 능력을 가진 사람의 미혹을 거부하기 힘들다 하는 얘기를 어제 말씀드렸죠. 또 하나는 가족과 친구들의 미혹입니다. 이들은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유혹을 부리치기 어렵다는 거예요. 품 안에 있는 아내가 당신 우리 한 번만 해봅시다. 조그만 관심을 좀 돌려보세요. 아이들이 산다는데, 우리 집안이 잘 된다는데, 이렇게 하면 그거 부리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 하는 얘기를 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그런 미혹에 대하여 모세는 어떻게 가르쳤냐면은 우유부단하지 말고 단호하게 대처하야, 대처하여야 집안과 우리 민족이 살 수 있다 하는 것을 어제 배웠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신명기 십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을 읽었는데 여기는 세 번째 미혹이 나와요. 그 세 번째 미혹이 무엇이냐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한 성읍이 미혹을 받아서 우상 숭배에 빠졌을 때 그 성읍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의 한 성읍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긴데도 불구하고 아, 그 성이 더욱 번성하고 평안하다고 소문이 나면은 이스라엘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겠냐 말이죠. 그 성읍의 행위를 따라가려는 경향이 이스라엘 사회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가운데 한 성읍 자체가 여호와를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게 된다면은 그 성읍을 철저하게 조사한 후에 그 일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에는 그 성을 전멸하라, 이 이야기입니다. 우리 한번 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너는 마땅히, 시작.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십육 절에는 물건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우리 십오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수행해야 할 헤렘 전쟁이란 거예요. 헤렘 전쟁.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헤렘 전쟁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헤렘 전쟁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처음 들어보시죠? 아마 보니까 처음 들어보신 것 같아요. 여러분 눈만 보면 알아요. 처음 들어보는데요. 이런. 그래서 이 새벽기도회가 있으면 우리가 주일 설교는 아무래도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을 못 드리잖아요. 그러나 새벽기도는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모를 것 같아 하는 것을 조금 더 설명하면서 여러분들을 성경으로 성경으로 깊이 안내하는데, 헤렘 전쟁이란 말이 무슨 말인가? 이 헤렘이라 하는 말은 하람이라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아랍어에서 하람이 아주 나쁜 놈이라는 말이거든요. 하람이란 말에서 나오는데 이것은 진멸하다라는 동사인데 이 말에서 헤렘이라 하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헤렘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진멸함, 그리고 온전히 바침, 그런 뜻이세요. 전쟁을 할 때 저걸 불쌍히 여기지 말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죽이고 가축까지 다 죽이고 모든 물건을 불태우라. 이것이 바로 헤렘 전쟁의 상황입니다. 우리는 가나안 점령 전쟁을 담은 성경책을 읽을 때, 특별히 여호수아 같은 부분을 읽을 때 하나님이 너무하신 거 아니냐? 어? 아니 공의의 하나님이 뭐 이래? 갓 태어난 아기가 뭘 안다고? 무슨 악을 저질렀다고 그 아기들까지 죽이라고 그러는가? 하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의심을 가지고 의아하게 생각하고 성경을 읽은 적이 있죠? 읽은 적 있죠? 여호수아서 하나님 너무하다 이 말이지. 뭐 이래? 어? 아기가 뭘 안다고, 갓 태어난 아기가 뭘 안다고 남녀 노소 가축 집에서 키운 동물까지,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쓰던 생활의 모든 물건까지 다 태워버리라, 이렇게 전멸을 시키라고 말할까? 여러분 헤렘 전쟁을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헤렘 전쟁은요 군사적 전쟁이 아니라 종교적 전쟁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전 이해를 가지셔야 됩니다. 군사적은요, 고대 근동 지역에서 전쟁할 때는 보통 남정네만 죽였어요. 그리고 여자나 소아는 다 노예를 끌고 갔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은 군사적인 전쟁이 아니라 종교적인 전쟁이라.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헤렘 전쟁의 원칙은 뭐냐면은 산 것, 살아있는 것은 남녀, 노소, 어, 동물까지 다 죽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원칙. 두 번째는 뭐냐면은 물건을 다 태워버리라. 세 번째는 불로 태울 수 없는 귀중품, 특별히 금과 은은 성소에 귀속시켜서 하나님께 봉헌하라. 이거예요, 이거예요. 만일 이 원칙을 어길 경우에는 그 어기는 당사자가 헤렘이 된다 한 얘기입니다. 그 이야기가 여호수아서 칠 장에 나오잖아요. 여호수아 칠 장 여리고성을 멸망할 때 멸망할 때 아간의 범죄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간의 범죄.
아간이 헤렘이 선포된 여리고성에서, 여리고성 전쟁에서, 전투에서 시날산 에투 한 벌, 은 이백 세겔, 금 오십 세겔을 감췄어요. 감췄어요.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아이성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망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지혜를 줬습니다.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아간이 딱 걸렸습니다. 이 헤렘이 선포된 전쟁에서 뭔가를 숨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는가? 아간이 헤렘이 되어서 그 아간에 있는 가족, 동물 모든 것이 다 태워 없애던 것을 우리가 여호수아서 칠 장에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헤렘 전쟁을 하는 이유가 뭐냐? 왜 이런 종교 전쟁을 하느냐? 그 이유 두 가지를 설명드리면요, 하나는 뭐냐면 상대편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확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인, 가나안 땅에 사는 이방 민족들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확립하는 거예요. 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스라엘 편에서는요, 이스라엘 편에서는 영적인 오염, 정신적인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죠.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여러분, 전염되면은요, 이스라엘은 무너지고 맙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무너지고 맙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전염되면은 얼마나 많은 미, 외국 사람들, 유럽, 미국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전염되면은 이스라엘 망한다는 겁니다. 어? 정신적으로 전염되면은, 영적으로 전염되면은 출애굽 사십 년이 소용이 없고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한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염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소위 헤렘 전쟁을 선포하면서 없애라는 겁니다. 본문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잔인함이 드러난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음. 여러분들은 이걸 읽으면서 하나님 왜 이렇게 잔인해? 이렇게 느끼실지 모르지만 오히려 자기 백성을 거룩하게 보존하려는 아버지 하늘, 하늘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진다 이 말이죠. 여러분, 성경에서 거룩하다 하는 말은요, 구별되다 또는 분리하다라는 의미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죠? 성도 뭐나, 뭐냐 하면 성도는 구별된 무리, 성일, 월하수 목금토 일 이렇게 했지만은 구별된 날, 성미, 우리 어머니가 드렸던 성미, 쌀들이 많이 있지만은 구별된 쌀, 성구 여러 가지가 다 나무로 만들었지만은 이 교회에서 쓰는 것을 성구라고, 구별된 가구 이런 거예요. 해결 정신으로 살아가는 교회 여러분, 세상에 오염되지 말고 세상 풍조와 풍습에 오염되지 말고 구별되어서 성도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 향한 마음이라 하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새롭게 생각하시면서 승리하는 하루를 승리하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드린 헌금입니다.